나와. 시작. 여기.
엄마, 오늘은 유치원 안 가면 안 돼?
응, 가기 싫어.
<laughs>
<laughs> 엄마가 있어. 근데 유치원 차가 밖에서 기다려.
그러게 노란 차가 와서 기다리네.
응, 선생님 봐봐.
얼른 와 그랬나 보다.
응. 근데 그래. 엄마는 지금 뭐라 그래?
돼지, 돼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지?
응. 응.
<laughs>
<laughs> 엄마가 된대. 이 착한 엄마지?
응, 돼지, 돼지.
응? 안 돼! 일어나! 학교 가야 돼! 그러는 게 아니야.
아유.
응. 그래 또 뭐라 그래?
엄마, 나 조금만 더 자면 안 돼?
응. 이거 봐. 세상 행복해?
<laughs> 코는 뭐 저래?
응. <laughs> 돼지 코야.
돼지 코야 진짜.
엄마가 뭐라 그래?
돼지, 돼지, 그래도 돼지.
어, 자도 된대. 네 맘대로 해. 그러는 거야.
졸린데 어떻게?
어, 졸린데 어떻게. 얘 아주 살판 났어. 이번엔 또 뭐 해도 되네?
엄마, 밥 안 먹었으면 안 돼?
아니, 밥 안 먹으면, 응,
응, 밥 안 먹으면 안 돼?
응. <laughs> 밥 안 먹고 뭐 먹겠대? 이게 뭐야?
그래.
뭐라고 써있어?
아이스크림,
응. 밥 안 먹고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안 되네.
응, 그래. 아이스크림
응. 그랬더니 냉장고 속이야.
먹네.
그랬더니 뭐라 그래 엄마가?
돼지, 돼지, 안 먹어도 안 되지.
아니 어디가 안 되지야. 왜 꾸며서 읽어. 안 먹어도 되지.
응, 안 먹어도 되지.
밥 안 먹어도 된대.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래.
<laughs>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돼?
아이스크림이 뭐야.
<laughs> 뭐야.
<laughs> 아.